안녕하세요. 해피 바이러스 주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기하고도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겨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긴 말하지 않고 얼룩말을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다크나이트. Why so serious? Let's 키니. 저는 누구보다 빠르게 리포브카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크스를 먹었고 바로 적을 죽이러 갔습니다. 저는 에임이 좋았기 때문에 기본적인 파밍을 끝내고 적을 잡으러 갔습니다. 한 명이 다른 한 명을 잡아버렸고 저는 남은 녀석을 남자답게 잡으러 갔습니다. 남자다웠습니다. 그리고 틈새로 잡았습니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렇게 파밍을 끝낸 저는 오토바이를 타고 자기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팔각정에 자리를 잡았고 앞에서 오고 있는 적을 잡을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기장 안쪽에 들어가기 위해서 저 다시아를 타야만 했습니다. 이 정도 거리면은 충분히 탈 수 있을 것만 두 만두 만두 만두. 두 번째 판은 밀베로 향했습니다. 공장을 혼자서 다 턴 다음 다시아를 타고 자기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왠지 통곡의 다리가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정확했습니다. 저는 당황하지 않고 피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뚝배기를 때렸습니다. 저 녀석은 화가 났는지 저랑 두더지 싸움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순간 다른 적도 자기도 껴달라고 바닥에 드러눕고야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남자 두 명의 자존심 싸움이었기 때문에 껴줄 수가 없었습니다. 상대는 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유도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개쩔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죽었는지 궁금해서 리플레이를 돌려보았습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그렇게 퉁고기 다리를 빠져나와서 자기장 안으로 들어. 이제 손풀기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제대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기스 매직 팬티. 이제 코풀기는 끝났습니다. 이번 판은 제 오른팔을 걸고 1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키에는 저 말고 다른 한 명이 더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총만 먹은 채 저 녀석을 잡으러 갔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린 끝에 저 녀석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흔들었습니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렇게 파밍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미친놈이 나타났습니다.
아마 자유를 즐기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자키 파밍을 끝낸 저는 차가 없어서 보트를 타고 자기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던 도중에 저 멀리서 보급을 발견하였습니다. 대략 보급 위치에 핑을 찍었고 저는 저 보급을 먹으러 갔습니다. 하지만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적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보트에서 내렸습니다. 저 녀석은 이제 주옥됐습니다. 어떻게 죽일지 행복한 고민을 하다가 저 녀석에게 절망감을 안겨주기로 했습니다. 먼저 수류탄을 던져서 저 녀석과 보트와의 거리를 멀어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위협 사격을 하여 물 밖으로 못 나오게 만들어줍니다. 절대 태워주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익사를 하기 직전인데 그때 죽여줍니다. 헤헤헤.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어느덧 남은 인원은 22명이 되었고 저는 자기장 안쪽에 들어가기 위해 버기를 탔습니다. 비록 바퀴 하나가 판쿠가 났지만 저는 걱정이 생겼습니다. 결국 차를 버리고 고라니가 되었습니다. 어느덧 탑10이 되었습니다. 죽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고 피를 채운 다음 또 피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연막탄을 뿌려서 구름다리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적은 집요했습니다. 그리고 긴 싸움 끝에 저 녀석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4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앞에 있던 적을 발견하였고 깔끔하게 처리하였습니다.
이젠 1대1 상황입니다. 적은 저보다 좋은 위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막을 피워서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저는 적의 위치가 파악되지 않아서 매우 불안했습니다. 결국 자기장은 줄고 있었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자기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적은 매우 유리한 위치를 선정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았고 침착하게 저 녀석을 잡았습니다. 이상 주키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감사합니다.